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현재 아이패드 프로 엠사 십일 인치와 십삼 인치뿐 아니라 아이패드 미니 에어까지 전 모델이 카드 할인과 최저가 물량 공급으로 인해 구매가 최적의 상태에 있으며 특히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카드 혜택이 더해지면서 기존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최신 애플 태블릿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데, 아이패드는 고성능 프로세서와 우수한 디스플레이로 영상 편집, 업무, 게임 등 어떤 작업도 부드럽게 처리하며 애플 펜슬과의 연동성도 뛰어나 학업이나 창작 활동에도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할인 시즌을 적극 활용해 본인에게 맞는 모델을 신속히 선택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각종 할인과 재고 현황은 계속 변동하므로 구매 전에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 기회를 통해 더 만족스러운 디지털 라이프를 누려보시길 추천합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